대결이가.
대결이야.
대결. 자, 이제
지호한테.
지호 형한테 믿자.
갈비 먹으러 가자.
야, 우리 안 쳐다볼게.
우리 보지 말자.
보지 마, 보지 마, 일로 와. 보지 마요, 뒤에서.
파이팅!
화이팅, 화이팅!
자, 천천히 하자.
출발했습니다. 타임아웃 할거 박지호. 이게 무슨? 박지호 선수가 방금은 일부러 밀었어요. 의도적으로 완벽하게 밀었는데 본인이 약간 더 손해를 봤습니다. 계단 움직임.
이거 문재호 선수가 조금 센스 있었던 게 원래 당연히 부스터 쓰고 먼저 치고 나가는 게 맞는데
한번 사고 납니다. 사고 납니다.
또 문시영이 비비죠.
밀었죠.
이거 약간 지금 둘이 신경전이에요.
한 번 더.
신경전.
안쪽.
Nice!
야, 천천히.
Nice! Nice!
야, 천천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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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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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. 아무 말도 하지 마.
Nice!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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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잘했어, 잘했어.
아.
잘했어, 그래도.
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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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먹으러 가자. 다음 경기 있잖아.
잘했어.
그래, 고마워. 4명, 5명 같아.
진짜
내가 스피드한테
너무 깜짝 놀랐. 나 못 보겠어. 너무 잘해가지고.
몰라, 정확히 모르겠어.
잘했다. 아, 잘했어.
고생했어, 얘들아.
어. 아.